미 연준 금리 동결 추가 인상 시사에 나스닥 급락을 보여줬다. 자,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외치고 원했습니다. 무엇을? 금리 동결. 그리고 또 원하는 게 뭘까? 음, 동결이 쭉 지속되다가 우리가 말씀드렸지, 고금리 정책 동결이 조금 진행되다가 이 바로 인하를 급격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고금리 정책 동결이 어느 정도 쭉 끌고 나가준다. 끌고 나가준다. 그러다가 이제 인하도 들어갈 때 찔끔찔끔 많은 이들이 또 동결이 끝날 즈음에는 무엇을 원할까? 인하 원하겠죠. 그죠? 근데 또 인하 원하는데 이 시장 결론은 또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도 봐요. 동결 이제 한번 진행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또 외치죠. 외쳤고 금리를 더 이상 급격하게 못 올린대요. 이미 급격하게 올렸는데 이 올린 상황에서 쭉 가는 거예요. 음, 그게 뭐다? 고금리 정책. 여전히 유동성은 빠져나가고 있다. 많은 이들이 원했는데 결과는 지금 영 반대로 가고 있고 더욱더 불안한 시장을 조성하고 있고, 우리 방송은 불안감을 조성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앞으로 일어날 상황들을 내다보기 때문에 많은 이들 납득을 못하는 게 아니라 납득을 안 하는 거죠. 왜? 듣기 싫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진짜 나중에 정말 큰일 날 수 있다. 진짜. 은행에 적금 드는 게 더 나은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지금 간단하게만 체크해도 가셔도 화면에 보시듯이 연준은 최근 여러 지표들을 분석하면 경제가 견고한 속도로 확장되고 있다. 일자리 창출은 최근 둔화됐지만 여전히 튼튼하고 실업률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 아직까지 금리를 내릴 생각이 없어. 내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부분 연준 파월 의장도 그렇고 연은 총재들도 그렇고, 자, 이 발언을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자, 금리를 본격적으로 이제 내리기 시작할 때는 어떤 시장이다? 경기가 버텨주지 못할 때, 경제가 버텨주지 못할 때 금리를 내린다는 것인데, 자, 그 말은 즉슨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갈수록 더욱더 늘어나는 게 아니라 더욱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 자, 근데 투자를 코인만 하신 분들, 코인으로만 시작하신 분들은 말하겠죠. 어, 그렇다면 코인에 대한 수급도 늘어나지 않을까요? 그건 현명한 투자자들. 근데 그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현금이 있으세요? 라고 여쭙고 싶어요. Yes or no? 없다. 음, 없다. 이런 불경기가 지속되는데 기존에 투자를 하던 자들도 나가 떨어지는데 투자를 아예 안 하던 사람들은 이런 불경기 속에서 투자를 할래 할, 어, 할애를 할 현금이나 조차 있을까? 안 하던 사람들이 들어올 수가 없다. 음, 들어올 수가. 유동성이 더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수건이 말랐는데 그 마른 수건을 쥐어짜고 있어요. 지금 유동성을 빼기 위해서, 더욱더 말리기 위해서. 지금 그런 시장이에요. 자, 그리고 어제 연준의 이 말씀 드리기 전에도 뭐다? 고금리는 더 오래 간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파월도 우리 방송에서 지금 한 근 몇 개월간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서 일치하는 부분이 있었죠. 어떤 부분? 파월이 어제 계속 말했던 부분 뭐예요? 에너지 가격. 그죠? 에너지 가격이 핵심이다. 에너지 가격이 우려된다. 왜? 왜 우리 방송에서 계속 어떤 부분, 이 유가를 계속 말씀드렸을까? 그나마 지금 유가가 조금 추세가 꺾이고 있는데 이 추세가 진행될 때, 이 상승 추세가 진행될 때, 그리고 다시 재차 하락 추세가 진행되는 듯 하다가 이 감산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계속 유가 상승이 지금 불을 붙이고 있죠. 그죠? 음, 유가 상승에 불을 붙이고 있더라. 지금 유가 상승이 더욱 지금 진행될 수 있다. 우리가 지금 차트로 유가 상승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경제 매크로 관점으로서 그리고 이 객관적인 분석으로서 가시적으로 보시기 쉽게 유가의 차트를 가지고 온 겁니다. 거기다가 기술적인 분석을 좀 더 입혀서. 자, 그래서 파월도 어떻게 어제 계속 말했던 부분이 유가를 말했죠. 에너지를. 에너지를 왜 말했을까? 그리고 파월이 말하기 전에도 우리 방송에서 왜 계속 말씀을 드렸을까? 내 코인과 지금 나는 불나방하기 바쁜데 하이파이 물려있는데 리퍼리움 들어갔는데 물렸는데 무슨 상관일까? 무슨 상관일까요? 엄청난 상관이 있겠죠. 왜? 이 기름값이 오르면 결국에 이 인플레와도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부분들. 그래서 연준에서 어제 파월도 또 뜬구름 잡는 소리를 유독 많이 했습니다. 금리를 다시 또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아직까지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하지 않았다. 연말 금리 인상 점도표를 통해서 봐도 최소 한 차례 정도는 더 올릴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그 금리 인상 끝나고 금리가 바, 바로 곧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고금리 정책 동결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더 내년 어느 순간까지도 동결을 꽤나 길게 끌고 가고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한다 하더라도 아주 서서히 삼에서 사 회 정도. 그때가 이제 우리 또 반감기와 미 대선 이슈도 엮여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미국 대선 하면 반감기 하면 바로 이렇게 튀어오르는 줄 알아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음 지금은 일봉인데 그냥 예시로 이엑스 예시로 이 차트로 보시면 이런 구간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선도 개시했고 어, 반감기도 들어갔는데 시장이 떨어진다. 그러다가 여기서 또 올랐네. 이것도 오른 거예요. 음, 이것도 이것도 오른 거예요. 이것도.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상승이 만약에 나왔는데 이게 막 삼십오 케이, 이십일 년 고점 육십팔, 구 케이, 음, 그 구간을 좀 넘는데 그 다음 시즌의 사이클로만 힘들 수도 있다는 게 경제 매크로 관점이 엮여 있어서 그래요. 나중에 지나면 우리 이런 말씀들이 정말 아 그때 코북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때 그 말을 조금이라도 절반만이라도 한번 들어보고 절반만 현금 세이브를 해놨더라면, 절반이라도 매집을 그때 했더라면 이라는 말이 무조건 나온다. 왜? 그렇게 투자하신 분들도 졸업하시니까. 정말이에요 진짜. 나중에 시간 지나서 아, 그때 그렇게 할걸 이라고 후회를 누가 할까? 대부분이 할 겁니다. 대부분이. 연준의 인플레 목표치는 여전히 몇 프로? 여전히 이 퍼센트다. 여전히. 그리고 미국 경기, 경제는 좋기 때문에 계속 금리를 올릴 수 있다. 그 말을 반복에 반복에 곱씹고 말을 어중이 떠중이 뜬구름 잡는 소리로 파월이 했던 이유들이 뭘까? 이 경기 침체에 대한 그 우려가 파월도 아, 이것은 직면할 가능성이 너무 높겠구나. 너무 높겠구나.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파월은 많은 사람들은 똑같은 말을 했다고 하지만 뭔가 달랐다. 제스처도 그리고 이 언변에 대한 말의 제스처도. 추경호 연준 금리 동결의 고금리 장기화 가능하다. 어, 이거 코부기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리던 거죠. 그죠? 근데 화면에서 보시듯이 지금 음, 뉴스적인 자료도 똑같이 나오고 있죠. 각별한 경계심이 필요하다. 자, 근데 여기저기 방송을 보면 지금 뭐 여름에 불장이랬다가 여름에 지금 불장 안 오고 지금 쌀쌀해지고 있죠, 날씨가. 가을이 또 다가왔습니다. 가을에 또 불장 간다 하겠죠. 겨울 되면 또 겨울에 불장 간다 하겠죠. 왜? 그래야 그들이 돈벌이가 되니까. 화면에 보시듯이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정책금리 결정에 관해서 고금리 장기화 가능성이 한층 높아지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디 전 세계 금융시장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근데 커지면 커졌는데 무엇을? 경계심을 가지고 대응을 하겠다. 국가적으로도 이렇게 바라보는데 많은 이들이 아직도 불장을 외치고 있어요. 정말 큰일 났다. 음. 큰일 났다. 우리가 이렇게 외면을 하고 우리 길을 지금 묵묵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들 손 잡으세요. 손을 내밀어도 손을 뿌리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그 부분을 봤을 때 더욱더 우리 묘의 무게가 이제 실리고 있다. 이제 확실시 되고 있더라. 확실시. 확실시 되고 있더라. 우리 가족분들은 지금 너무나도 튼튼하고 안전하신 이 코부기호 다같이 탑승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 코부기호 탑승을 하셔라. 지금 오신 분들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대망의 졸업 예정 코인이 발표되는 날이죠. 코부기도 물론 쓸어모으고 우리 코부기 가족분들 중 중고수분들도 함께 쓸어모으실 졸업 예정 코인, 정말 앞으로 기대가 되는 코인이고 상장 폐지 걱정은 당연히 접어두고 졸업 경제적 자유 확립으로 내 인생을 바꿔줄 코인 한 개 오늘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도 블라인드 되기 전 늦지 않게 브이아이피 시크릿 시그널 분양 등급 전용으로 공개가 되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이 백 퍼센트 좋아요 사백십삼 개, 이게 뭘까? 우리 멤버십 교육방송 데이터예요. 코인 유튜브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이 유튜버라는 업종에 계신 분들께서 전원 백 퍼센트 좋아요를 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다. 삼 년차 멤버십제를 실행하고 있지만 좋아요를 눌러달라 말씀을 별도로 드리지도 않아요. 근데 왜 이런 많은 좋아요 수와 만장일치가 되는 백 퍼센트의 좋아요를 자랑할까? 싫어요가 한 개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만족도가 높다는 거겠죠. 오늘 저녁 아홉 시에도 멤버십 교육방송이 실시가 됩니다. 늦지 않게 코부기 채널 커뮤니티에 링크를, 입장 링크를 올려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물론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도 잘 참석을 하시길 바랄게요. 중요한 부분 알아볼 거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대회, 트레이딩 대회, 트레이딩 대회가 펼쳐졌죠. 그죠? 그리고 무료방에서 이 랭커분들이 다 계시다. 우리 무료방, 슈퍼개미방 있죠. 지금 이런 시장세 속에서도 이런 큰 수익들, 그리고 이런 관점들, 나 잘하지가 끝이 아니라 투자 전략 관점들을 다들 논하고 공유하고 공부하고 계시다. 그리고 여기 대회도 열리게 되는데 육천칠백만 원 규모의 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삼 회차 대회도 시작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도, 음, 그래서 나도 이 무료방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렇게 들어오시면 홈 동영상 숏 실시간 옆으로 넘겨보시면 커뮤니티가 있어요. 이 글씨를 클릭하신 뒤에 화면을 내려보셔서 자세히 보기 글씨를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내사항 문구들 나와 있으니까요. 음, 최소 참여 시드, 그리고 일 위부터 십 등까지 상금이 수여된다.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음, 그리고 일 등부터 십 등 상위 랭커분들께서는 이제 슈퍼개미방에서 같이 활동을 하실 겁니다. 실제로 검증됐고 실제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고 실제로 함께 자유로운 타점과 포지션 공유. 대회 참여하시더라도 굳이 내가 무리하게 투자 안 하고 싶다 하시면 이 참여 조건만 부합되시면 슈퍼개미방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다. 중고수분들 모여 계신 곳으로 입장 가능하시다. 그래서 고정 댓글 커뮤니티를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당첨금이 우리 가족분들 많은 분들 또 기회를 잡으셨으면 해요. 긴급 상황이 포착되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안내를 빠르게 드리고 하니까 댓글란 보시면 코부기 공식 텔레그램 입장하실 때 티 점 엠이 슬래시 코부기 칠구사이 해당 링크가 보이실 텐데 해당 링크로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빠른 정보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이렇게 멤버십 오신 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메인뷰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브이아이피 시크릿 시그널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alt는 어디서 쓸어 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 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